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기 주성립 동전을 대해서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주성립 이천삼 년도 마인주, 예, 마인주에서 등대 모양으로 된, 어, 덴버 조폐창이고요. 음, 마인주는 천팔백이십 년에, 어, 저기 미국 합중국에 병합이 되었고, 음, 이 동전은 이천삼 년도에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일리노이주 주고요. 일리노이주는 천팔백십팔 년도에, 예, 미국으로 합, 합병, 그 미합중국이 되었고, 음, 이천삼 년도에 만든 필라델피아 동전입니다. 그리고 천팔백팔십, 천팔백삼십칠 년에 음, 미시간주가 이제 미국에 병합되었습니다. 미국으로 미합중국으로 들어왔고요. 음, 그리고 여기 이제 미네소타주. 미네소타주는 천팔백오십팔 년도에 음, 미국으로, 미합중국으로 이제 주성립으로 주로 편입되었습니다. 예. 천팔백오십팔 년 오리 모양이 있고, 어, 그리고 이제 요거 오레곤주, 오레곤주는 천팔백오십구 년도, 음, 요것도 이제 이 연도가 이제 그 주 동전을 발행한 순서입니다. 그래서 이천오 년도에 천팔백, 음, 요거 삼십, 천팔백오십구 년, 천팔백오십팔 년, 그러니까 미네소타 주가 먼저 그 성립 주 미 합중국에 들어가졌고, 그 다음에 이제 오레곤주가 이제 미 합중국에 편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천팔백육십일 년도에 이제 캔사스, 캔자스주가 이제 다시 그 미합중국에 들어가고, 요런 순서대로 이제 미 주성립이 이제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천팔백육십칠 년 네브라스카주. 네, 이 동전들은 다 미사용 동전들이고요. 네네. 음, 요렇게 의미 있게 이제 그 주 성립, 주가 성립된 순서에 따라서 동전을 만들었습니다. 예, 노스다코타, 요거는 이제 그 버팔로, 버팔로 모양이 이제 있는, 음, 동전입니다. 그리고 항상 태양이 뜨고 이렇게 이제 빛이 퍼져나가는 모습을 미국 동전에는 많이 나옵니다. 네. 그 이글은화에도 이런 모습이 있고요. 그리고 사우스다코타, 여기는 큰 팔, 큰 바위 얼굴이 있습니다. 그리고 네바다주 천팔백육십사 년도, 어, 말이 달리는 모양이 있어서, 예, 엄청 저 역동적이죠. 예.
어, 그리고 이제 아이다호, 음, 아이다호 천팔백구십 년. 어, 이 모양, 지도 모양이 아마 주의 그 모양일 겁니다. 네네. 그리고 이제 몬태나, 몬타나 천팔백팔십구 년도 몬타나주가 이제 주성립되었고, 요 뿔, 그 황소 뿔 모양된 이제 그런 모양이 상징적입니다. 사막이 있다라는 뜻이겠죠. 어, 위에 거는 필라델피아, 밑에 건 덴버 조폐창입니다. 그리고 오클라호마주 이천팔 년도, 천구백칠 년도에 이제 주, 주 성립이 되었고, 필라델피아와 덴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천팔백삼, 천구백삼십구 년도에, 아, 천구백, 천구백오십구 년도에 이제 알래스카주가 드, 들어왔고, 어, 그리고 천구백십이 년에 아리조나주. 그러니까 아리조나주가 이제 먼저 서, 저기, 그 편입이 되었겠죠. 예. 그리고 천구백십이 년 뉴멕시코도 이제 편입이 되었고, 그리고 이천구 년도에는 괌, 음, 괌 덴, 덴버 조폐창 두 개가 있고, 어, 이천구 년도에는, 음, 여섯 개의 territory가 있습니다. 네. 괌하고 그 사모아, 그 다음에 워싱턴 디씨, 뭐 이런 식으로 그 여섯 개 북마리나 제도 이런 식으로 여섯 개의 territory가 있어가지고 총, 음, 다섯 개씩 십 년 동안 이천, 천구백구십구 년도부터 이천팔 년도까지 이제 주성립 동전이 오십 개가 나왔고, 그 다음에 이천구 년도에 여섯 개의 동전이 나와서, 음, 총 오십육 개가 완집입니다. 예, 그래서 저기 그 보통 이천구 년도, 음, 여섯 개를 잘 못 모으셔가지고, 어, 좀 구하는데 좀 희귀하고요. 그래서 이천구 년도 민트가 조금 비쌉니다. 네네. 왜냐면 이천구 년도 민트에서 이 여섯 개의 그 territory를 모으는 게, 음, 한번 주성립 모아보신 분들은 아, 어렵구나라고 그렇게 생각하시고요. 요건 다 미사용 동전들입니다. 예, 저도 중간중간에 없는 동전 롤을 수입을 해서, 어, 채워 넣으려고 하는데, 이 여분들은 이제 저도 나눔은 하고 있고요. 요런 거는 이제 한, 음, 그 동묘 가게 되면 사용제들은 천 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런 미사용은 이제 한 삼천 원 정도로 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 네네. 어, 미사용급으로 이렇게 구하는 거는 좀 쉽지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도 동묘 가셔서 화폐상들 만나보면 미사용으로 모으시기를 좀 권장드립니다. 네네. 어, 오늘은 이렇게 이제 주성립 천구백구십구 년도부터 이천구 년도까지 오십육 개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어, 이제 주, 이천구 년도가 지나고 나서 이천십 년도부터는 에이티비라 그래서 American the Beautiful이라고 해서 또 오십육 개 동전이 이제 발행이 됩니다. 예, 그래서 음, 저기 매년 다섯 개씩 십일 년 동안 발행이 되고 이천이십일 년도에 음, 터스키지 에어맨이라고 뭐 최근에 스필버그 나-, 영화에 나왔던 영화 그, 그 On the Air인가 그 영화에 나왔던 터스키지 Airmen, 흑인으로 구성된, 음, 비행 조종사 그걸 나타내고요. 음, 그들은 전쟁 때 두 가지랑 싸웠습니다. 예, 인종차별하고 그 다음에 나치, 나치즘하고 싸웠죠. 예, 그래서 터스키지 에어맨이 이천이십일 년도에 마지막, 음, 마지막 동전입니다. 음, 이 터스키지 에어맨이 음, 저기 알라바마 주고요. 예, 요거는 S, S 샌프란시스코 조파창이고 프루프는 아니고요. 어, 피디에스로 세 가지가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터스키지 에어맨이고 비행기 조종사를 나타내고, 어, 여기 보시면 They fight two wars. 그러니까 그, 여기 보시면 이쪽에 나와 있는데 그들은, 음, 두 가지 전쟁을 했다라는 거죠. 예, 미국 내에서 흑인 차별에 대한 전쟁과, 음, 일 차 세, 저기 이 차 세계대전 때 이제 그 나치하고 싸웠다는 얘기죠. 예, 그러니까 터스키지 에어맨이고 알라바마 주입니다. 예, 그리고, 어, 공구 조종사가 이렇게 이제 있습니다. 흑인 조종사를 나타내고요. 뒷면을 보면 이렇게 S 마크로 해서, 예, 미사용 동전으로 있습니다. 네네. 이게, 음, 에이티비라고 하고요. 음, American the Beautiful. 어, 각 주의 뭐 상징적인 도시나 이런 것들을 다 나타내는 동전입니다. 네, 다 미사용이기 때문에, 음, 깨끗합니다. 네네. 아마 최근에 이십일 년도 동전들은 한국에 잘 안 들어와서, 어, 쉽게 찾을 수 없는 동전들입니다. 네, 오늘은, 음, 간단하게 쿼터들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렸고, 어, 이제 내년에 마지막 그, 그 우먼 쿼터들이 이 터스키지 에어맨이 끝나고 나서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우먼 쿼터가 이제 사 년 동안 나옵니다. 다섯 개씩 사 년이라서 이십 개가 나오는데 내년에, 어, 마지막 그 우먼 쿼터가 나오고요. 음, 그 우먼 쿼터는 이제 올해가 이제 삼 년 차인데, 어, 첫 번째가 이제 파울 머레이, 어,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목사님이시고, 두 번째는 교육평등권을 했던 타케모토 밍크, 일본계 미국인, 그 다음에 남북전쟁 군의관이었던 워커 박사, 어, 남북전쟁 때 군의관이었고, 음, 뭐 깨어있는, 음, 여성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즘에는 아주 흔한 말이지만 그때는 여성 인권이 너무 약해서, 어, 그런 말이 있었습니다. 네 번째는 라틴 가수 셀리아 크루즈, 그리고 마지막으로, 음, 지칼라사라고 이제 수족, 있는 부족이고 작곡가고 activity 활동가고 composer 작곡가 음악가입니다. 예, 그래서 작가도 되고 어, 지칼라사라고 해서 예, 다섯 번째 동전이고 요렇게 이제 다섯 개 세트, 그러니까 매년 다섯 개씩 나오고 내년에 이제 마지막으로 나오게 됩니다. 예. 그리고 내년에는 한국 사람이 어, 주인공으로 우먼 쿼터로 나오기 때문에 어, 저는 이제 그 롤을 많이 한번 수입해 보려고 합니다. 네네. 한국 사람이 미국 쿼터 동전에 나온다는 건 조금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네네. 예, 오늘은 미국 쿼터 동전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어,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요. 네, 즐거운 수집 활동하시고 모르면 사지 말자. 예, 모르면 사지 않으시면 됩니다. 나한테 행운이 오지는 않습니다. 네네. 예, 감사합니다.